자, 오늘 남쪽으로 왔고요. 여기서 낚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편광 안경 쓰고 물을 보는데 베이트 피시가 많아요. 돌아다니는 게 많이 있고, 옆에서는 지금 뱅에돔 뭐 큰 사이즈는 아닌데 꾸준히 올라오는 것 같은데 한번 여기서 한번 에깅 낚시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채비 똑같습니다. 로드 팔십사 엠에 릴 이오공육 더블 핸들에 합사는 영 점 육오, 쇼크 리더는 이 점 이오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gaff를, gaff를 이렇게 바꿨어요. 기존에 갖고 다니는 gaff가 좀 무겁고 이동할 때 좀 힘들어서 해동에서 나온 에기갸프 에스 삼백이라는 건데 무게도 가볍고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이 gaff로 무늬 오징어를 올릴 만한 무늬 오징어가 낚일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기는 삼 호 shallow 타입, 오선 에기 shallow 타입으로 한번 첫 캐스팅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출 아닙니다. 옆에 따로 낚시하시는 조사님이신데 유쾌하시네요. 많이. 이게 자꾸 화면이 돌아가네. 물색이 엄청 맑아요 지금. 왔다, 히트 왔어요. 아, 쭉 빨아갔어. 어, 나이스 히트 왔습니다. 아, 첫 캐스팅에 첫 캐스팅에 왔어요. 첫 캐스팅에 제대로 받아 먹었어요. 히트 왔습니다. 왔습니다. 사이즈는 아쉬운데 감자 사이즈네요. 감자 사이즈. 자, 자, 드롭봉. 으쌰. 자, 여기 무늬오징어 한 마리 올라왔네요. 자, 감자 사이즈. 네, 올라왔네요. 첫 캐스팅에. 나이스. 아, 리치 형님 오십 개 감사합니다. 일수 스타트가 좋습니다. 한번 끝까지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이 좋네요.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하, 그래도 오자마자 딱 스타트가 좋네요. 네, 네. 라인을 제대로 빨아갔어요, 아까. 네, 라인을 쭉 빨아가니까 챔질했는데 정확하게 받아먹었네. 베이트 피시도 많아서 되게 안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지금 상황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가볍게 가볍게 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작은 것들이 손맛이 좋아요. 확실하게 채, 채서 가기 때문에 작은 것들이 손맛은 좋습니다. 확실히. 안쪽에 더 몰려있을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어차피 밤이 아니고 낮이고 하니까 프리 폴 시키면서 라인만 보겠습니다. 라인. 라인 빨아가면 챔질하는 걸로 아까처럼 가볍게 가볍게 치면서. 이제 물 안에 베이트 피시가 엄청 많아요. 지금 눈에 보이는데 발 앞에 지금 베이트 피시가 많네. 있으면 나오죠, 무늬는. 솔직히 말해서 전에도 얘기했지만 팔십 퍼센트가 포인트, 십 퍼센트가 어복, 나머지 십 퍼센트가 실력입니다. 그리고 제일 공략하기 좋은 수심대가 삼 미터에서 오 미터 정도 되는 곳이 액션 주고 받아먹고 하기가 제일 좋아요. 지금 제가 있는 포인트가 그 정도고요. 지금 굳이 뭐 깊게 내리거나 어, 상층을 탐색하거나 할 필요 없이 중층에서 상층만 탐색해도 충분히 받아먹기 때문에. 첫 끝발 깨끗 <laughs> 개끝. 좋은 소리 하는 형님들이 없어. 어떻게 된 게. 낮에깅의 묘미는 그거 같아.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거. 이러다가 쫓아오는 무늬 보면은 그것도 좀 재밌어요. 쏠쏠해요. 또 우측으로 한번 던져볼게요, 이번에. 네.
아까처럼 쭉 빨아가는 입질이 와야 좋은데 오늘도 첫 끝발이 개끝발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따라오는 무늬가 없어요. 지금 편광 끼고 보고 있는데 따라오는 무늬는 없어요. 이제 좀 있으면 해창이고 하니까 블루 포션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블루 포션. 블루 포션으로. 이거는 노멀 타입입니다. 노멀 타입. 뒤에 사람 있으니까 오버헤드 캐스팅으로. 여기 안통은 중간에 여가 있어서 조심해야 돼. 잘못하면 걸리거든요. 자, 포인트 이동 완료했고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서귀포에 위치한 덕돌포구입니다. 덕돌포구. 여기서 낚시를 이 차전 낚시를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앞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옆쪽에서 낚시를 진행하고요. 상황 보면서 조금씩 옮겨가면서 할게요. 자, 에기는 이 점 오 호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점 오 호 보라색 컬러 에기로 시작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잠깐 차에 좀 갔다 올게요. 조끼를 안 갖고 왔네요. 조끼를. 대체적으로 잔잔하네요. 지금 바다는. 바다는 잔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왔다. 예? 왔어, 왔어. 왔어요, 왔어요. 자, 자.
바닥에 있네요. 바닥에 한 마리 올라왔네요. 네, 감자 사이즈 한 마리 추가합니다. 나이스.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사이즈가 아쉽긴 한데 한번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중간중간 또 좋은 녀석들이 섞여 있을 수 있으니까 우선 바닥층을 집중적으로 공략하겠습니다. 아까 바닥층에서 바이트 받았기 때문에 바닥층을 조금 테일 좀 길게 주고 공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저 앞에서 한 마리 올라왔어요. 마키하고 이동할게요. 근처로.
유난히도 캄캄한 밤에 나 홀로 너를 생각하네. 이런 기분 설명할 수 없어. 원래 이맘쯤 너와의 여행을 생각했었는데 yeah, yeah, yeah. 네가 좋아하던 와인과 선물을 준비했겠지.
자, 이동해 봅시다. 반응이 더 이상 보일 것 같진 않고
기뻐할 너를 상상하며 근데 왜 이런 생각을 하면서 너를 추억만 하게 된 건지 yeah.
다른 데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물 수위가 높네 오늘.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물 수위가 높네. 아, 올라왔어요? 어, 어, 씨, 펀치, 펀치. 무늬 펀치 받았어. 아까. 어, 씨, 펀치 받, 왔다. 히트. 어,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어, 어, 사이즈 좋다, 사이즈. 사이즈 좋아요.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바이트 받아냈어요. 한번 미스 바이트 나고. 왔습니다. 드랙 좀 잠그고 당겨 와볼게요. 자, 갸프질을 드디어 하게 되네요.
아, 왔어요, 왔어요. 왔습니다, 드디어. 자, 사이즈 좋은, 어우, 사이즈 좋은. 어야, 그만 좀 쏘아라. 아, 먹을 왜 이렇게 쏘아대냐, 얘. 아, 잠깐만요. 아, 아, 씨. 잠깐만, 먹 지금 덜 뜨거워. 아. 자, 사이즈 좋은 무늬 올라왔습니다. 아, 성공했습니다. 예. 나이스. 아, 괜찮죠? 사이즈 좋은 무늬입니다. 옷에 먹을 다 쏘아갖고 딱 폴링 순간에 툭 하고 받아 먹었는데 후킹은 안 됐어요. 예, 그 상태에서 짧게 하이 피치로 짧게 쳐가지고 다시 바이트 받아냈습니다. 간만에 무늬다운 무늬 올렸습니다. 자, 무늬가, 무늬 오징어 습성 자체가 타겟을 하나 잡, 잡잖아요. 놓지 않고 끝까지 달려듭니다. 아까 봤듯이 얘가 한번 빠지더라도 짧게 이렇게 하이 피치로 액션을 주고 스테이를 주면 다시 받아 먹어요. 예. 또 이런 사이즈들은 또 손맛이 좋기 때문에 더 좌측으로 붙여볼게요. 조류소통이 좋은 곳으로 붙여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포인트에 와갖고 이렇게 군집되어 있는 무늬 오징어를 보기가 힘드네요. 한 마리 나오고 드문드문 이렇게 나오니까 원래 지금쯤 되면 어느 정도 마리수가 좀 나오고 해줘야 되는데 올해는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오늘 간만에 전투 낚시를 한번 해봤어요. 해창 때부터 해서 이제 늦은 저녁까지 한번 해봤는데 그래서 쉽진 않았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쉽진 않았는데 바람도 좋은 바람도 아니었고 오늘 북풍에다가 너울도 좀 있고 좀 안 좋은 날이긴 한데 그래도 무늬오징어 얼굴은 오늘 봤습니다. 보긴. 오늘은 포인트 이동한 데마다 한 마리씩 봤던 것 같네요. 예, 오늘은 좀, 좀 아쉽긴 한데, 많이 아쉽긴 한데 요즘 예전처럼 그렇게 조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예. 뭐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복합적인 요소가 있겠죠. 우선 낚시하시는 분들도 많아지고 수온도 불규칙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포인트 선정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어려운 부분이 많은데, 최대한 저도 시간이 날 때마다 좀 이렇게 둘러다니면, 둘러보면서 포인트 탐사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